100점 만점에 지금 한 80점 정도 주고 싶은데요. 나머지 20점은 아직 투수에 대한 아직 확신이 안 섰고, 지금 마무리와 중간은 이제 마무리는 어느 정도 구상을 했는데 중간하고 5선발을 아직 스텝하고 구상 중이라 그 부분이 좀 미흡하지만은 다른 부분은 감독이 생각했던 것보다 선수들이 굉장히 자발적으로 잘 움직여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우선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서 선수들이 기본적인 근력 강화가 굉장히 좋아졌고, 하지만 이제 중간중간에 좀 훈련 양으로 인해서 조금의 이제 부상 선수들이 몇몇 있는데 그렇게 크게 염려할 정도는 아니고요. 지금 잘 선수들이 알아서 몸 관리 잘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졌다는 게 감독으로서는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144경기에 대한 선수들의 그 체력적인 부담, 이런 부분을 선수들이 스스로 지금 깨달아서 굉장히 그 부분에 신경도 많이 쓰고, 그래서 아마 그 두 가지가 가장 저는 큰 성과를 얻었다고 봅니다. 타자 쪽은 거의 지금 완벽하게 되어가고 있는데, 아직 투수 이제 우리 어린 선수들이 실전 지금 피칭을 통해서 약간 좀 기복이 있는 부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부분이 아직 조금 더 좀 미흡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<laughs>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조금 기복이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구상은 하고 있지만 이제 아직까지 명확하게 답을 드릴 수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거의 아웃라인 다 잡았습니다. 잡았는데 그 부분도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다 결정을 하고 그 연습에 지금 임하고 있는데 아직 조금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네 선수가 장단점이 서로들 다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지금 그래도 1군에서 경험이 있었던 김재환, 오재일 선수가 조금 좀 유리하지 않나. 그리고 좀 뒤쪽에 오장훈 선수 오른쪽, 그리고 유민상 선수가 있는데 그 두 선수가 김재환 선수하고 오재일 선수가 조금 좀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. 우선 투수 쪽에는 지금 진야곱 선수, 조승수, 그다음에 이원재 이런 선수가 있는데 진야곱 선수가 조금 좀 감독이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. 타자 쪽에서는 정진호 선수가 생각보다 기량이 상당히 지금 굉장히 감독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장 지금 백업으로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두 선수가 가장 좀 주목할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 다 베테랑이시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선수들하고 소통도 잘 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감독으로서는 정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잘하실 거고요. 중간과 마무리를 거기서 결정이 났으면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감독이 특별한 어떤 이야기를 한 거는 아닌데 본인들 스스로가, 선수들 스스로가 굉장히 두산 베어스다운 야구를 하자 이러면서 본인들 스스로가 굉장히 잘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감독이 굉장히 대만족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